한 마리의 검은 곰이 다급한 듯 차량으로 다가왔습니다. 마치 차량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에 궁금해진 한 남성이 곰을 따라가 보기로 결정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새끼 곰이 플라스틱병에 머리가 끼어 움직이지 못하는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남성은 조심스럽게 새끼 곰을 구조하였고 곰은 무사히 어미와 다시 재회하였습니다. 작은 곰은 마치 작별 인사를 하듯 앞발을 흔들었고 남성은 깊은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며칠 후 곰이 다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번에는 새끼 곰들과 함께였습니다. 곰 가족은 마치 남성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려는 듯 보였습니다. 기뻐한 남성은 새끼 곰들과 함께 놀아주었으며 곰 가족을 위해 특별히 간식을 마련하기도 하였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남성과 곰들 사이에는 특별한 유대감이 형성되었습니다. 어미 곰은 점차 남성을 신뢰하게 되었으며 사냥을 나갈 때면 새끼 곰들을 그에게 맡기기도 하였습니다. 무더운 날에는 곰들이 시원하게 물놀이를 즐길 수 있도록 남성의 수영장을 개방하였습니다. 곰들이 물놀이를 무척 좋아하는 모습을 본 그는 곰 가족만을 위한 별도의 수영장까지 마련하였습니다. 이 감동적인 이야기는 작은 친절이 신뢰를 형성하고 사람과 야생 동물 사이에서도 예상치 못한 우정이 싹틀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